자, 감자튀김의 진실을 밝혀봅시다. 켄터키 vs 파키스탄, 완전 깜짝 놀랄 거예요. 켄터키에서는 감자튀김이 그냥 사이드 메뉴가 아니에요. 삶의 일부죠. 축제, 박람회, 마당 바비큐를 생각해보세요. 감자튀김은 숨은 영웅, 항상 주목받죠. 이제 파키스탄으로 슝 날아가 볼까요? 파키스탄 감자튀김에는 반전이 있어요. 향신료, 차트 마살라를 듬뿍 뿌리고 사모사랑 같이 먹기도 해요. 이거야말로 맛의 대폭발. 마치 불닭볶음면에 치즈 넣어 먹는 느낌. 그래서 결론이 뭐냐고요? 켄터키에서는 감자튀김이 소울푸드의 왕족이라면 파키스탄에서는 매콤새콤한 양념으로 맛을 더하는 재간둥이죠. 둘 다 각자의 매력이 있다는 거. 김치찌개에 라면사리 넣는 것처럼 중독성 최고. 자, 여기까지 감자튀김 미스터리 해결. 다음에 황금빛 감자튀김을 먹을 땐 세계 각국의 감자튀김 여정을 떠올려 보세요. Bon appétit, 아니, 맛있게 드세요. 메이제이 라고 해야겠죠. 다음 바삭바삭한 모험에서 만나요. 더 맛있는 이야기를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